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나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요 나가를 어떻게 하냐, 평소대로 하면은 재미가 없겠죠? 엄청난 물량으로 압도하겠습니다. 우선은 나가 먹을 슬래브를 계속 지어줍니다. 음, 막 지어줘요. 이렇게 한 번 더 지어주고, 얘를 일단은 거북이를 만들어서 full up을 해줍니다. 그 다음부터 시작이에요. 살짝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두 가지가 나뉘는데 나가시 터틀 그리고 머글 블러드 길이 있습니다. 이 녀석은 Immolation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어, 얘랑 똑같이 multi-shot을 어, 사용해요. 아무래도 열여덟 발의 미사일을 발사하니까 어, 가성비가 좀 좋겠죠? 나가시 터틀이 어, 대충 한 요쯤에서 잡고 때려주고 오케이, 저 됐어요. 그 다음 할 게 뭐냐? Tide Temple을 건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지금 건설한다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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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리 뽑자 애들을. 음, 뽑아주죠 이렇게. 어우, 잠깐만 조심. 됐어. 이렇게 물량으로 막 뽑아주죠. 됐습니다. 막 뽑아요, 막. 좋구요. 피 몇이지? 천이지? 이천. 이거 업그레이드하면 몇천 되지? 뭐 나쁘지 않겠다. 방어 좀 높아가지고. 계속 만들어, 계속. 요 빌드는 참 재밌어요. 아, 그리고 요 빌드는 공방에서 하지 마세요. 절대로. 물론 해도 되긴 한데 fatal 위험이 있어가지고 저는 상관없습니다. 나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이 위험해요. 혼자 한다면은 한 번쯤은 뭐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나가는 정말 뭐 타임 어택도 되고 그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그런 녀석입니다. 계속 계속 만들어주죠. 요쯤 요쯤 대충 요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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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어, 이제 지을 필요 없고 대기 합시다. 그 다음 지을 것은 여기 있는 Tide Temple을 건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해주죠. 그럼 여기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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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 좋습니다. 그 다음이 트롤인데 트롤도 뭐 문제없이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애들은 업을 안 할게요. 가만히 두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는 낮은데 나중에 업그레이드하면은 데미지가 진짜 엄청 올라갑니다. 가성비 진짜 최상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음, 만들었네요. 그렇다면 바로 백육십 원짜리 나가 드래곤 터틀을 이렇게 만들어주죠. 체력을 좀 봐야겠다. 근데 체력이 근데 제일 궁금한데 여기서. 음, 나 짓고 짓고 해주고 뭐 되긴 되겠다. 음, 여기도 문제없이 잡을 수 있겠죠? 오천이야? 어, 괜찮네. 제가 왜 여기서 체력을 보냐? 앞에다가 건설하면은 가끔 때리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버틸 수 있나? 그런 걸 한번 확인해 본 거예요. 바로 지워줘. 그리고 나가 같은 경우는 다른 종족과 다르게 Tide Temple, 그러니까 테크용 건물 두 단계만 올려도 여기 있는 Altar of Depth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나가의 공격 속도 그리고 공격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건물이에요. 모든 타워들도 뭐 똑같지 뭐. 음, 업그레이드하는 거는. 그 다음 지을 수 있는 뭐 것도 있는데, 음, 뭐 됐어요. 전 이거 지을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서, 어, 위치는 뽑지 않겠습니다. 제가 딜 주는 거는 오로지 이거. 음, 요거. 좋아요. 그 다음 코볼트인가? 맞네요. 이 나가 드래곤 터틀은, 어, 구 라운드 때문에 뽑아준 거예요. 구 라운드. 이게 구 라운드 때 여기 있는 아가 먹을 슬랩으로 못 잡아요. 한 마리는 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바로 만들어주죠. 이렇게. 음, 굴이 있네요. 되나 이거? 안 되구나. 아, 딜 좋습니다. 이 나가 드래곤 터틀이 왜 사기냐? 얘가 혼자서 십이 라운드인가 십삼 라운드인가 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한 마리 혼자서. 음, 그리고 슬슬 이제 업글을 준비하자. 어, 이 정도? 하나 더, 하나, 셋. 좋아요. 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격력 상승을 시키죠. 얘 데미지는 삼백육십인데 십짜리가 이제 곧 있으면 육십이 됐네요. 육십이 얘 한 마리가 아니고 다 육십이에요. 이렇게 다 몽땅. 뭐? 이건 뭐죠? 멈췄네. 가끔 이렇게 멈출 때 있습니다. 잡아줘요. 그리고 계속해서 저는, 어, 육백 원 공격력업을 눌러줄게요. 거의 뭐 딜 자체가 센 타워들은 여기는 공격업을 찍을 필요 없습니다. 거의 웬만하면은 그냥 공속에서 끝나요. 업글은. 음, 워낙 타워의 데미지 세가지고 이것만 찍어줘도 뭐 좋습니다. 사실상 클리어의 거의 키포인트는 이 공속이죠.
좋습니다. 공중이네요. 문제없이 잡을 수 있겠죠?
Research complete.
음, 어, 먹는다. 그리고 보스 같은 경우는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굳이 뭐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넘겨주죠. Yes. 한 번 더 공격 눌러주죠.
More gold is required.
지금 몇 시지? 백십이야? 괜찮네요. 처음에 얘가 삼백육십이었을 때를 감안하면은, 어, 충, 좋습니다.
Research complete.
그리고 이게 왜 좋냐? 얘네가 이십 원이에요 다. 응. 그렇다면 요쯤에서 저는 새로운 종족을 하나, 어, 택하겠습니다. 왜 택하냐? 어?
I hear the call of the wild. I've got the scent.
잡아요. 이게 아닌데? <laughs> 잘못 뽑았어 이거. 어이 젠장.
Unleash my strength.
이거 못 잡나? 어, 잡긴 잡네. 원래는 음, 아, 맞구나.
Flush them out.
어, 내가 왜 포기지 이거를? 어. 어, 실수 여러분들 실수. 네, 됐어요.
My glory hears.
얘로 이제 지켰습니다. 바로 은빛 주든지. 음, 방금 거는 여러분들, 어, 기억을 잊으세요.
On the prowl.
내가 왜 때렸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은빛 주든지 있습니다. 왜 주냐면은 제 산호충은 이게 인구수를 증가시켜주는 건데 팔백 원이에요. 상당히 비쌉니다. 근데 얘한테서 나오는 인구수 증가는 오백 원입니다.
What lies before me?
싸요. 나름.
Job's done. Unleash my strength.
됐다. 그리고 이제 뭐 업글 같은 거 하면 되겠죠? 이렇게.
Flush them out.
음. 그 다음 지을 것은 오로지 디버프 타워만 만들면 됩니다. 보스는 뭐 필요 없습니다. 흘려주면 돼요.
What lies before me?
그치?
Unleash my strength.
그러면 우선 먼저 업글부터 하자. 업글. 적들을 잡는데 무리 없네요. 음, 요쯤에서 Beast Operation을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죠.
Research complete. I'm ready to track. Research complete. Required.
빨리 업그레이드. Yes.
My glory hears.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지어줘도 한 사, 세 마리인가? 까지밖에 안 올려줘요. 세 마리까지만. 그래도 팔백 원으로 짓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I'm ready to track.
음, 잘 건설되고 있지? 어, 그리고 이쯤에서 공속도 한번 찍어줄까? 음, 공속을 한 번만 찍어주자, 한 번만. 음, 세 번 찍으면 거의 완벽한데 한 번, 한 번만 그냥 찍어주죠. 됐나? 어, 곧 되겠네요, 이제. 음, 좋고요.
됐어. 찍어주고요. 그 다음 만들 게 뭐냐, 바로 Beast Storm Earth Fire예요. 이 타워는 이제 이속을 감소시키는 그런 타워입니다. 후반 가면 좀 애들이 좀 세가지고 이속을 무조건 감소시켜야 돼요.
Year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대충 위치 잡았고, 음, 우선 여기서 공격 작업을 먼저 할게요. 여기 왜 좋냐면은 쌓여 얘가. 어. 공속 같은 경우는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면 할수록 데미지가 그 아니 데미지래 골드량이 증가하는데 얘는 증가하지 않습니다. 시간만 좀 증가해요.
Research complete.
충분하고요. 몇 업이지? 이게 총 팔 업이 팔 업인가 구 업이 끝일 거예요.
Flush them out.
그 다음 돈이 좀 남는다. 그러면은 슬슬 이제 오두막을 짓습니다.
On the prowl.
몇쯤에다가
I've got the scent. Research complete.
됐어요.
What lies before me?
음, 그리고 저는 여기서 유의 이렇게 타워를 또 짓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새로 지은 애들도 데미지가 삼백십이에요. 삼 번. 음, 공격력 계속 추가시켜주고.
I'm ready to track.
실바나스네. 음,
What lies before me?
그 다음에 또 지어볼까? 아니다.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이거.
Research complete.
한 번 더. 여기서 아, 지상도 좀 무섭구나. 아, 맞네. 공중만 문제가 아니었네. 마지막 지상 좀 세던데. 어, 이십사 라운드. 좋습니다. 지금 몇 업이지? 팔 업이지? 끝인가 이제? 보자 한번.
Research complete.
구 업이 끝이네요. 그렇다면 이쯤에서 만들어주고 이제 슬슬 오두막을 늘려가지고 음, 물량을 확실하게 만들겠습니다.
Ready to track.
여기 비워주고 두 개 비고 여기 비고 어, 됐어. 아니다. 여기 만들고 아 맞구나. 어, 됐어. 바로 오두막 시켰습니다.
Unleash my research complete.
어, 벌써부터 근데 lag 걸리는데?
I'm acting on instinct.
오, lag이야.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지어줄게요. 삼 번, 삼 번, 오케이, 한 번 더.
What lies before me?
됐습니다. 요쯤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어주죠. 이십 원짜리 하나가 데미지가 약 사백육십이에요. 그리고 multi-shot이 열여덟 발 있습니다. 음, 이거랑 이거 삼 번.
My quarry nears.
음, 계속 지어야지. <laughs> 어, 무한으로 지어, 무한으로.
On the
좋네요. 그리고 돈 좀 남으면은 그때 뭐 인구 그 공속도 한번 업할게요. 음, 오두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Unleash my strength.
좋습니다. 삼 번, 사 번, 어, 삼, 사, 삼, 사, 어, 됐어. 다음 계속 오두막 치겠습니다.
What lies before me?
이 오두막은 근데 공격 기능이 없어요. 솔직히 이렇게 하는 게 좀 가성비가 없는 좀 그런 건데 좀 재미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My quarry nears.
한 번 더.
I'm acting on instinct.
오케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됐어. 사. 어? 맞나? 맞구나. 사. 됐고, 그 다음에
I'm ready to track.
슬슬 이제 돈이 좀 쌓이네. 한번 넣어주죠.
I wander alone.
어, 여기서 이제 예, 하나, 둘, 셋, 됐어. 음. 어, 보스는 그냥 패스합니다. 문제 없어요. 사, 오, 아, 육, 칠, 팔, 어, 오, 오.
What lies before me?
또 지어주죠, 계속. 잠깐만. 그 다음 라운드 뭐였지? 보너스였나? 어, 그렇겠다. 그럼 여기서 공속 한번 업해야겠다, 이거. 음, 좋습니다. 여기서 딱 공속 한 번만 더 업해주면은 공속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좀 지어보자, 이거 좀.
Unleash my strength.
아, 그게 없네.
I'm acting on instinct.
인구수가. 일단 공속 업해주고.
I'm ready to track.
좋아요. 그 다음에 인구수 한번 증가시킨 다음에 이 비스트 스톰 한번 쓰겠습니다. 대충
I've got the scent.
그럼 몇 개 줘야 되지? 여섯 개 줘야 되네.
Research complete.
이 공중인데 좀 위험해요. 음, 어, 살았다. 일단 살았어. 더 쳐주고.
I'm acting on instinct.
됐다. 그 다음 스톰. 스톰을 여기나 진짜 짓고,
Our paths converge.
짓고, 그 다음에 짓고요.
Wander alone. Our paths converge.
좋습니다. 말아서 잘 죽어요. 좀 느리네 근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어, 맞다. 얘는 어스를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발사! 하면은 이렇게 내려져요. 얘도 어스.
What lies before me?
얘는 여기다가 발사해주면 알아서 어, 되겠죠?
I'm ready to track.
그리고 또 지어야겠다 이거. 하나, 둘, 셋, 넷.
Paths converge. Got the scent.
음.
그 다음에 이거 스톰 하나, 둘, 셋.
On the prowl.
됐다. 이러면 됩니다. 음. 그리고 남는 거는 뭐 그냥 나가 먹을 slave 지으면 될 것 같아요. 괜찮지. 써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왜 지었냐? 여기다 쓸 수도 있고 여기다 쓸 수도 있습니다. 범위 좋아요. 음, 괜찮네. 진짜 일단은 이제 막지. 음, 어? 없네 인구수가. 이걸로 이제 인구수를 막 짓자. <laughs> 이게 무슨 짓인지 이게 근데
I wander alone.
하나 더 지어. 좋습니다. 뭐 이런 것도 뭐. 근데 이거는 굳이 이속 감소를 쓰지 않아도 막네요. 막기는. 음, 괜찮네. 막 지워줘. 됐어. 그리고 한번 감자 이거. 오, 이쯤에서 어? 잠깐만. 됐어. 막을 수 있지. 엉덩이는. 버스.
Unleash my strength.
어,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어스 한번 딱 만들어주고요. 음, 어, 렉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이쯤에서 Muggle Slave를 계속해서 지어봅시다. 어? 대기. 어, 이렇게 여기서 써주고 한 대충 써주고 이쯤에. 그럼 여기서 두 개만 더 짓자. 어, 마지막을 하나, 둘, 됐어. 이쯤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뭐야? 죽었네 이거? 에이, 이거 젠장. 이렇게 때릴 수 있습니다, 애들이. 그러면은 여기 애들을 좀 딴 데 두자. 음, 좀 아픈데? 음, 대충 요쯤? 어딨어?
Flush them out.
얘를 여기 말고 여기 위에다 쓰자. 여기 위에.
On the prowl.
하나. 좋습니다. 이 스킬 만들어주고요. 그다음 공속 한 번 더 됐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뭐 이렇게 메꿔주죠. 셋, 넷, 다섯. 어? 이거 좀 위험하다.
오, 육, 어? 오, 오, 육, 어이구, 이, 홍속. 그 다음에 업합시다 이제. 삼, 사, 오, 육, 어, 칠 없지. 칠, 팔, 됐어. 됐습니다. 이렇게 애들을 업그레이드하죠. 계속. 어. 이 넣어주고. 그냥 강 잡겠는데 근데 이거? 어, 대충 요쯤? 더 지어주겠어. 어, 돈이 안, 안 남는다 근데. 뭐지 이거? 돈이 많이 없네 근데 생각보다. 어스를 많이, 많이 지었나 내가 근데? 이 다음이 마지막인데 근데? 아 이거 다 터틀 만들라 했는데 못 만들었다. 에이 아쉽다. 뭐 이렇게 뭐 돈 떠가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좋아요. 이런 거는 뭐 세레머니로 한번 파이어 같은 거 뽑아주고 뭐 화산 폭발 이런 거 한번 써보죠. 이렇게. 어? 좀 범위 났네. 얘는 그냥 뭐 스톰 바꿔 그냥. 번개도 있습니다. 번개도 이렇게 음, 쓰면은 뭐 비늘입니다. <laughs> 뭐, 뭐가 무슨 의미지 이게 근데? 어, 뭐 됐어. 이거는 뭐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뭐 보내줘도 돼요. 근데 나머지 돈 같은 거, 난 근데 이거 아 돈이 진짜 근데 이게 애매하다 이거. 어, 난 거북이 다 만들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돈이 엄청 모자라네. 아 공속업을 하나를 누르면 안 됐었는데. 아 맞나? 음 아니구나. <laughs> 눌러도 못 잡았네 이거는. 어, 뭐 됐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스만 빼고 나머지 잡몹만 뭐 클리어하는 뭐 이런 식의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뭐 하실 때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저렇게 해도 되고. 아, 근데 이거 엄청 많이 오두막이 근데. 어, <laughs> 진짜 많다 근데 이거. 와 대군이야 그냥 아주 이거. 어? 완전 귀여운데? 그래요.
음. 그리고 마지막 보스인데 이 보스는 뭐 보스라고, 보스라고 해서 뭐 특별히 라이프를 많이 먹는다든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뭐 하나예요. 일반 유닛처럼. 음. 근데 여기는 보스만 남았네요. Demon Caster, Spirit Demon. 얘 뭐지? 다 데몬이었네. 음. 체력이 오십만이야? 높네요. 뭐 이렇게 뭐 유유히 지나가주면서 어, 이렇게 게임이 끝났습니다. 그렇다면